꿍! 꿍! <laughs> 어! 만세리님이다! Hi! 잘철에 철퇴. 어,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티모라니. 그러니까 저로 포부를 제가 지금 딸려면은 브라움이 나가면서 끼요! 티모 없어라. 티모 없나봐요 일단. 나이스. 그리고 이제 설인 그 하나 나. 오, 좋아. 너무 좋아. 지금 타이밍에 설인이라니. 이거 이거 넣고. 그쵸. 눈사태가 진짜 핵직방이지. 이거부터 써봐요. 위호! 근데 좀 방금 위험한 선택이긴 했다. 만약에 신난다 같은 거 있었으면 얘 잘렸거든요? 얘 잘리면은 얘 안 나와요. 꽥! 좋아. 뭐 신변화살 맞아도 괜찮습니다. 응, 신변화살 맞을 것 같았었어. 샥! 차라리 저 친구 맞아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. 버섯 판매상. 여기서는 브라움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혹시 공격 나오면 막는 용도 그냥. 이것도 신변화살인데 느낌이. 이거 딱 느낌이 이거 대놓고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맞고 신변화살 쓰겠다는 마인드거든요. 느낌이 딱 신변화살 각이었어. 아바로사 대장군. 근데 뭔가 똥댁대 똥댁대 이럴 같은데? <laughs> 세리님 방금 몇 등이었지 이거? 지금 브라움을 살릴 만한 거를 브라움 살릴 만한 것만 지금 냅두면 됩니다. 거부 거부 나왔으면 이제는 때려도 돼요. 부활사 티모. 허허, 부활사 티모는 좀 빡센데. 이거 나가고 이제 설인, 나 이제 설인 모아야겠다. 띠리리리린. 여기서 발효광선 같은 거 써주면 좋겠다. 저거 발효광선일 것 같아 느낌이. 착취, 착취는 거부할 만하죠. 착취는 거부할 만해요.
칠 코. 여기선 음, 아 이렇게 가면 기분 나쁘다. 근데 꾸궁 준비 완료! 보초까지 싹 내자 그냥. 이거 이거 사코 딱 사코 당기자. 이거 나와서 이거 막으면 그냥 괜찮아요 이젠.
버섯을 어떻게 안 될까? 장사꾼이지 싸움꾼이 아니야.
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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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이거 티모 처음부터 그냥 바로 진화시켜가지고 나올 생각이신가 보다. 와우! 저는 하지만 트린다미어로 빡세게 때려보겠습니다. 이거 신, 이거 신변화를 써도 그냥 죽일게요, 이거는. <laughs> 어떤 게요? 제 것이요? 아니면 저분 것이요? <laughs> 아, 다음 턴에 티모 나올 건데 이거 티모 한 번은 귀환시켜야겠다. 공격 나오면은. 설인 너무 잘 나와. 그거 왜 안 됐죠, 여러분들? 이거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안 되네? 방금 나온 앤가? 아, 그런가? 죽으세요. 우와. 어머나, 여기서 격노가 나왔어? 그럼 트린다미어 뽑고 이거 다음 턴에 격노 쓰면 게임 끝나네요? 격노 썼을 때 나한테 뭘 할 수 있을 만한 게 복수 하나 있긴 한데 천천히 갈까? 괜히 복수 맞으면 좀 글잖아, 그쵸? 일단 이거 때리자. 그런 것 같아요. 아바로사 한 뒤에 함정, 함, 함정끈한 것 같아. 이거 그냥 천천히 갔습니다. 혹시 복수 쓰면은, 음, 복수 쓰면은 죽은 걸로 그냥 구딜 때리니까 그냥 여기서 필드 다시 장악 한번 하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. 아, 너무 베스트지. 미쳤지. 카르마 나오면. <laughs> 벌써부터 설렌다. 비에르 나가야지. 그치, 그치, 그치.
꽃이 피듯 정의도 피어날 거야.
코리나.
내 작품을 똑똑히 봐라.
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딴 딴. 일단 삼 살았습니다. 살기만 하면 됐지 뭐. 그 다음에 이거.
아, 잘철까지 나이스.
하나 된 마음과 정신이
아, 아, 너무 좋다. 여기서 아마 또 대몰락 쓰실 수도 있긴 해. 알겠습니다. 제가 트린다미어한테 격노 한번 써보겠습니다. 개멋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몰락 쓰려? 헤로잉. 이거는 근데 필드 채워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. 아, 내 거잖아 저거 다. 이거 내고 먼저. 음, 어차피 일 코여가지고 일단 죽진 않거든요. 어차피 이 다섯 마리만 나오겠지. 그치? 그럼 나는 여기서 세 개 내고 하나 맞고, 이거는 그냥 던져주고, 이것도 던져주고, 이거 잘철 쓰고, 이거 격노 쓰고. 꿍! 꿍! <laughs> 두두두두두. 어차피 일, 일밖에 없어서 뭐 딱히 하실 거 없었어요. 분도 표식 발라봤자 뭐 없고. 이거 근데 다음 턴에 그런 거 할 수 있긴 해요. 뭐, 그러니까 복수? 복수 정도? 여기서 카드 드로우 하나 더 본데? 좋아. 그리고 여기서 이거까지 싹 꼽아주고. 렉 걸리는 거 봐. 이거 뭐야. 어, 또 격노다. 격노 하나만 더 쓰게 해주세요.
감히 접근을 해?
꿀. 뭐 쓰시려나? 어차피 이거 나 하나 격노 또 쓸 수 있거든요. 좋아. 똥덱 대 똥덱 대결. 제가 약간 이긴 듯 합니다. 우와! <laughs> 사십 대 다. 여러분, 이게 설인덱입니다. 여러분들, 이게 설인덱.